또 뭐 생기는 거야? 이제 게임 거의 다 끝나가지 않냐?
どうだい？
네 덕분에 완벽한 개조시설이 완성됐어. 이제 더 높은 등급의 인챈트를 다룰 수 있을 거다. 앞으로도 잘 부탁해.
はい。
어서오세요. 용암동굴 너머에 신비한 게이트가 열렸대요. 이게 전설로 전해 내려오는 지옥의 문인 걸까요? 무슨 일이 있을지 몰라요. 조심하셔야 해요. 드디어 모험의 끝이 보이는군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 분명 멋진 treasure가 숨겨져 있을 겁니다. 조심해서 잘 다녀오세요. 개조상의 두 번째 증축으로 교환소에 새로운 인챈트가 추가되었습니다.
うん、どうする？
인챈트? 지금 있는 것도 못 늘리고 있는데 사실. 필요금화가 125만원? 모자라죠. 이거라도 할까? 지금 인챈트를 한다고 해도 인챈트 할 돈 자체가 모자라죠.
ありがとね。
이 게임 돈이 너무 부족해. 노가다를 너무 강요하는 게임이야.
はい。何でしょうか。
지나치게. 고대의 땅.
受注完了です。
이걸 오늘 클리어할 수 있을까?
どれも美味しいですよ。
꽤 어려울 것 같은데.
毎度ありです。また来てください。
行くのかい？行くぞ。
노래는 참 좋네.
行くよ。
何か来たぞ。
これでどう？
ゲートが開いたみたいだな。準備完了。いつでも行けるぞ。
行くよ。
よし。
行きます。行くよ。
빠른 진행, 빠른 진행.
何か来たぞ。
몹을 안 잡고 버리고 오니까 자꾸 프레임 드랍 걸리죠? 아이고, 이놈의 버섯. 됐나? 우와, 뭐야. 처음 보는 몬스터다.
行きます。
よし、ここからだ。
저기가 출구인가봐요.
まさか。
많이 잡긴 했다. 여긴데 하나 더 모아야 돼. 하나만 더. 이 문은 뭐야?
これはまさか。
요 근처에서 어떻게 하나만 더. 여기 있다.
真っ向勝負。
行きます。
よし、これはまさか。パワーアップ。
굳이 저기까지 갈 필요 있을까?
次だ。
최대한 빨리 엔딩을 본다.
行くぞ。
ありがとう。
何か来たぞ。真っ向勝負。
あ
これはまさか。
行きます。
これはまさか。準備完了。いつでも行けるぞ。
아, 근데 입구 보스가 이렇게 세면
準備完了。いつでも行ける ぞ。
최종 보스는 엄청 엄청 세겠는데?
おおお、終わったようだな。
さすがです。
돈은 많이 주네요. 수고하셨어요. 정말 놀라워요. 여긴 고대 아스트랄 대지예요. 전설 속의 땅이라고요. 성전에서 본 적은 있지만 실제 할 줄이야. 황금빛 숲은 이 땅의 숲을 뜻하는 게 아닐까요? 기대를 억누를 수가 없어요. 저도 조금 흥분되네요. 부디 조심하세요. 이야, 정말 이런 곳까지 오게 될 줄이야. 전설이 사실이라면 이곳에 황금나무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마음이 두근거리는군요.
아주 그냥 남일이라고 이 자식들.
さあ、どれも美味しいですよ。
見ていってください。
毎度ありです。また来てください。
こんにちは。受注完了です。
おう。
그러고 보니 이거 순서대로 돌 게 아니구나.
行くぞ。
하나만 돌아도, 아니 뭐야, 내가 돌고 싶은 순서대로 돌아도 되네요. 그러면 6번을 먼저 돌까? 오호.
行くよ。
길이 좀 안 바뀌기 시작하는데 극복할 수 있어.
これはまさか。ここからだ。
아, 갈 수 있나?
何か来たぞ。開いたみたいだな。
오케이. 몇 개야 이게? 4개? 하나만 더 찾으면 돼.
何か来たぞ。これはまさか。パワーアップ。ゲートが開いたみたいだな。何か来たぞ。
行きます。
역시 딜은 디스트로이어지.
よろしく、私の番ですね。
交代だ。よし。
끝났나? 다 찾은 거 아니야? 5개 다 찾은 거 같은데?
これはまさか。
방향 왼쪽 아래? 야, 한 번에 400 데미지가 들어왔어. 몰라, 그냥 지나갈래. 여긴데? 여기 어떻게 가죠?
오케이. 다 왔다. 요거는 먹고 가자.
次だ。行くぞ。
보스전.
ありがとう。
何か来たぞ。真っ向勝負。レベルアップ。
오케이.
これはまさか。
素晴らしいですね。
좋네요. 슬슬 등급들이 쭉쭉 올라가고 있죠.
どうぞどうぞ。どれも美味しいですよ。毎度ありです。また来てください。
はい。
이번에는 거꾸로 돌아보자.
何でしょうか。
한 번도 그래본 적이 없죠.
受 注完了です。
6번부터 돌아보자.
気をつけて。
行くぞ。
어차피 지금 여기서 뭐 더 한다고 해서 스펙이 많이 오르진 않아. 아, 망했어.
行きます。
여기가 출구. 좋아요. 출구 위치는 마음에 들어.
何か来たぞ。真っ向勝負。これはまさか。
3개만 더 찾으면 돼. 뭐야, 아직 남았어?
ゲートが開いたみたいだな。準備完了。いつでも行けるぞ。よし、ここからだ。
行きます。
真っ向勝負。
와, 많다.
いつでも行けるぞ。レベルアップ。
行きます。
これは
이 위에 하나.
真っ向勝負。
피버
ここからだ。いつでもいけるぞ。
하나 더 찾았죠?
よし、
이거면 끝 아닌가?
真っ向勝負。これはまさか。これはまさか。
어떤 게임은 조건이 맞으면 time over 때 사신을 죽이는 것도 가능한데 여기는 절대 죽일 수 없다고 아예 그냥 설명을 못 박아놨더라고요. 그런 게 없나봐요.
何か来たぞ。真っ向勝負。これはまさか。ここからだ。
보통 던전 RPG들 오래 돌지 말라고 그렇게 강력한 사신 같은 느낌의 몬스터들을 배치하는 경우가 되게 많긴 한데 걔네들도 결국에는 나중에 내가 캐릭터를 키우면 잡을 수 있거든 보통. 근데 이 게임은 그렇게 설계를 해놓진 않은 것 같아요. 닿기만 해도 죽는 애를 뭐 어떻게 잡겠어? 이쪽인데? 오케이.
次だ。行くぞ。パワーアップ。
일로 갈 수 없나? 오케이.
真っ向勝負。これはまさか。
4개?
レベルアップ。
여기가 출구네요.
これはまさか。
잘 기억해둬.
準備完了。いつでも行けるぞ。よし。
오케이, 탈출하자.
おお。
피버.
ここからだ。
뭐야, 왜 안 돼? 하나 더 있나?
次だ。行くぞ。
와, 이 기믹은? 닿기만 해도 데미지를 입는?
何か来たぞ。任せた。
全力ですよ。よろしく頼みます。
私の
다 치웠나?
交代だ。
番ですね。
아직 남은 녀석이 있나봐.
ゲートが開いたみたいだな。準備完了。いつでも行けるぞ。これはまさか。よし、ここからだ。これはまさか。
저 오른쪽도 가야 되는데. 저기도.
何か来たぞ。真っ向勝負。ゲートが開いたみたいだな。準備完了。いつでも行けるぞ。おお、これはまさか。
여기가 출구. 저쪽으로 가서 하나만 더. 아이, 걸리적거리네 이놈들. 아, 여기도 하나 있네.
これはまさか。
그럼 굳이 저쪽으로 넘어갈 필요 없죠?
よし、ここからだ。
탈출하자.
이쪽이었나?
何か来たぞ。
더 내려가야 돼? 잠깐, 아, 여기 아닌데? 함정에 빠졌어.
真っ向勝負。ゲートが開いたみたいだな。
근데 뭐 했다고 레벨이 21이나?
これはまさか。何か来たぞ。準備完了。いつでも行けるぞ。真っ向勝負。これはまさか。ゲートが開いたみたいだな。
아니, 아까는 더 쉬운 길이었던 것 같은데?
準備完了。いつでも行けるぞ。
어디로 가야 하오? 여긴가? 아닌가? 아니, 날 올려보내지 마.
これはパワーアップ。レベルアップ。次だ。
아, 무사히 탈출했네요.
行くぞ。
보스전.
何か来たぞ。真っ向勝負。
해치웠나?
これはまさか。
간단하구만. 와, 여기도 숨겨진 게 있었어. 이래서 한번 싹 돌아봐야 돼. 이렇게 숨겨진 상자들이 하나씩 떨어져 있단 말이지.
いつでも行 けるぞ。
상자 무려 5개나 있었는데.
終わったようだな。
さすがです。
금화를 10만이나 줬어? 야, 이게 말이 돼? 야, 여기 대박인데? 저 되게 성의 없이 돌았잖아요. 근데 10만이나 줬어. 여기가 이제 파밍할 수 있는 장소구만. 여기만 돌아도 한 번에 10만원씩 들어온다.
さあ、どれも美味しいですよ。
見ていってください。
毎度ありです。また来てください。
はい。何でしょうか。
역시 다 돌아야 열리나봐요.
受注完了です。
역으로 돌자.
行くのかい？
진짜 금광이 따로 없네요.
これはまさか。
行きます。
와, 데미지 안 박히는 거 봐.
レベルアップ。何か来たぞ。真っ向勝負。
これでどうだ。
よし、ここからだ。
行きます。
ゲートが開いたみたいだな。いつでも行けるぞ。
이쪽 편 먼저 보죠. 아, 이쪽이다. 오케이.
何か 来たぞ。
이제 마법을 써도 딜이 거의 안 박혀.
ゲートが開いたみたいだな。レベルアップ。これはまさか。
3개.
よし。